형 맞아, 우리 그거 해야 된다 참.
뭐 뭐 뭐 뭐 뭐.
현재 왔을 때 서프라이즈.
뭘 거의 뭐 빠질 수 없는 정석이지.
아, 옛날에 그런 거 많이 했는데 진짜 막 싸우는 몰카. 형 갑자기 내가 형한테 대들고 막.
네, 너는 안 믿어. 넌 절대 안 대들 것 같아.
그치?
강훈이도 뭐 원체 점잖으니까 안 대들 것 같고.
우리가 어, 상상이 안 간다 우리 셋 다.
현재가 뭐 못하지? 그 약간 애교 못하잖아. 아, 애교 이런 거 안 부리잖아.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아, 이런 거 이런 거! 형도 하는 애교 하잖아.
강훈이도 할 수 있어.
강훈 하잖아, 하는 애교.
아, 이런 거.
아, 이게 찐 애교다. 이건 진짜 어.
네, 이게 찐 애교다. 요, 요거를 현재를 한번 시켜보고 우리가 계속 뭐라 그러자.
어. 계속 시키는 거야?
계속 시키는 거야. 이제 약간 표정을 숨길 수 없을 정도로 우리가 좀 몰아가는 거야.
아, 잘 좀 해봐.
아,
이거라니까? 이렇게, 이런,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완벽해.
좋아! 프로그램을 위한 식구 홍보 미션을 수행해주세요.
하나, 둘, 셋. 네가 너무 좋아. 어떡해, 어떡해.
네가 너무 예뻐. 어떡해, 어떡해.
나랑 만나볼래. 어떻게 생각해?
정말 말고 말해. 좋다고 좋다고.
아, 요건 안 될 것 같아. 요거는 우리 미션 실패. 실패. 미션 실패.
왜, 왜 나와?
이게, 이게 실패잖아, 이게 좀. 아.
왜?
현재 늦, 늦게 온 거부터 살짝 후사해 줄까? 지금도 시작해야 돼. 아니, 왜냐면 이게 다단, 단계가 있어야 돼. 좀 지금 약간 우리가 좀 다운돼 있어야 돼.
다운, 약간 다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오, 고생했어.
현재.
현재야. 응, 응.
와, 귀엽다.
어, 너무 편하다. 어.
네.
아,
어, 음악 방송하가지고.
얘 일찍 일어나서 음방송했잖아.
아유, 고생했어요.
그래. 우리 지금 가족들 여럿 있잖아. 네.
네.
가족별로 미션이 있대.
미션.
어, 강촌 패밀리하고 큐알코드가 왔어. 뭐라고?
프로그램을 위한 식구 홍보 미션을 수행해주세요. 귀엽고 깜찍한 강훈이의 <laughs> 버금가는 삼촌들. 어떻겠어?
어떻게 송이 뭐야? 근데 나는 일단 모르니까 마지막까지는 아니고 마지막에 바로 전.
마지막에.
<laughs>
아니야, 마지막에 해.
마지막에 부담스럽다고.
마지막에 해. 아니야, 바로 전이 어딨어. 마지막에.
아,
안 돼.
부담스럽다고.
없어. 마지막 전은 안 돼.
알았어, 알았어. 마지막, 마지막.
현재 빼고 순서는 우리는 알지?
가요.
우린 무조건 게임이야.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배정 좋았어.
자, 일 번. 가위바위보.
이 번.
이 번.
이번 마지막, 마지막.
삼 번. 자, 일단은, 자, 갑니다.
아, 너무 뻔뻔해, 너무 뻔뻔해.
<laughs> 아, 어떡해. 좀 부끄럽긴 하다. 할게요.
네가 너무 좋아. 어떡해 어떡해. 네가 너무 예뻐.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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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네가 너무 예뻐. 어떻게 어떻게.
나랑 만나볼래? 나랑 만나볼래? 어떻게 생각해? 잔말 말고 말해. 좋다고 좋다고.
아, 이 노래 진짜, 야.
아, 뭐야?
와, 제일 잘하신데?
어. 아, 나 진짜 못하는데.
아.
저 애교 같은 거 못해요, 진짜. 아, 할게요. 아,
<laughs> 진짜 어려워한다.
진짜 진짜 못하다. 진짜 못.
할게요. 시, 시, 시작. 네가 너무 좋아 어떻게 어떻게 네가 너무 예뻐 어떻게 어떻게 나랑 만나볼래 어떻게 생각해 잔말 말고 말해 좋다고 좋다고. <laughs> 나 진짜 잘 몸을 쓸게요.
잠깐만, 잠깐만.
<laughs>
아, 현재 왜 약한데?
아, 고마워.
아, 이게 큰일이네. 어.
아, 보지 마요.
아니 이게
흩어져 있어요, 좀. 네가 너무 좋아 어떻게 어떻게 네가 너무 예뻐 어떻게 어떻게.
아, 요건 안 될 것 같아.
한번 제대로 한번.
요거는 우리 미션 실패. 요건 좀 많이 아니야, 현재야. 요건 좀 아, 요건 아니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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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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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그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뭐해?
요거는 진짜 미안한데 요거는 미션 실패. 지금 이게, 이게 실패잖아, 이게 좀.
왜, 왜 나만?
아, 이게, 야, 이게 내가 보기엔 지금 우리 힘들어.
왜?
아,
아,
요게 지금 야, 안 잡히는데? <laughs> 어, 힘들어, 그냥.
한 번만 더 마지막 마지막.
아, 왜?
그래.
아, 이유가 뭔데? 왜 그러는 거야?
아 잠깐만, 그럼 나 잠깐만, 아, 나 잠깐만 못, 못 해먹겠다 진짜. 잠깐만, 아 잠깐만.
뭘 못해 먹어, 다 했으면서.
이 물 한 잔만 먹게, 물 한 잔.
자, 잠깐만요. 잠깐만요.
안 귀여웠나? 괜찮은데?
너무 힘들었어요.
얘야, 근데 네가 살렸어. 괜찮아. 어떻게 될지 몰랐는데 네가 나.
그럼 진짜 데리고 올까요?
오케이, 오케이.
얘기 좀
눈치채기 전에, 눈치채기 전에 빨리 데리고 와. 제일 무서운 건 뭔지 알아? 얘가 안 놀래 하면 어떡하지?
정색해 막 정색해.
너 어딨어? 너 어딨어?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합니다. 사랑하는 현재의 생일 축하합니다.
아유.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네가 너무 좋아. 어떡해, 어떡해. 네가 너무 예뻐. 어떡해, 어떡해.
아, 아, 고마워. 아, 근데 아니야, 나, 난 알고 있었어.
야. 어, 현재야. 알고 있었다고?
그럼 형이 연기 못했어. 아니, 원래 은광이 형이 어, 밝은 형인데 갑자기 못하게.
<laughs> 나 그래서 나갈 때도 웃으면서 나갔어. 아, 진짜 못 해먹겠네.
아, 근데 이건 진짜 몰랐어. 와, 고마워.
야.
자, 이런 새로운 식구들이랑 함께 맞이할 수 있어서 찐으로 감동을 받아서 고마워.